글로벌 스마트워치 시장에서 판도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시장 조사업체 카운터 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올해 1분기 화웨이의 글로벌 스마트워치 점유율은 16%, 샤오미는 10%로 각각 2위와 3위에 올랐습니다. 기존 3위였던 삼성전자는 7%로 하락하며 어린이용 워치 전문 브랜드 이무와 함께 공동 4위로 밀려났습니다. 애플은 1위를 유지했지만 점유율은 소폭 감소했습니다. 중국 업체들이 부상한 배경에는 배터리가 있습니다. 샤오미의 레드미워치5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24일, 화웨이 GT5는 최대 14일 사용이 가능합니다. 반면 삼성의 갤럭시워치 8은 최대 40시간, 애플워치 10은 36시간에 그칩니다. 샤오미는 배터리 용량이 더 클 뿐 아니라 칩셋과 디스플레이 등 핵심 부품을 저전력화하고 소프트웨어를 최적화한 점이 수명 연장 비결입니다. 게다가 가격 경쟁력도 높습니다. 샤오미 레드미 워치 5는 국내가 기준 약 12만 원, 화웨이 GT5는 200달러대, 애플워치는 가장 저렴한 SE 모델조차 30만 원이 넘습니다. 아이폰 사용자들도 중국 워치를 선택하는 비율이 높아지는 이유입니다. 삼성은 갤럭시핏 등 보급형 라인업을 갖췄지만 iOS와 호환되지 않아 애플 유저를 잡기 어렵습니다. 또 다른 변수는 어린이용 스마트워치입니다. 중국 이무는 영상통화, 위치 추적, SOS 기능을 앞세워 어린이 시장을 개척하며 빠르게 점유율을 끌어올렸습니다. 기능은 비슷하지만 배터리는 훨씬 오래가고 가격은 확연히 저렴한 중국산 스마트워치. 글로벌 시장에서 브랜드 충성도보다 실속이 우선시되는 흐름이 강화되고 있습니다.